현대 주거 환경에서 건강관리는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가천대 배시화 교수는 주거 내 무자각 건강관리 기술 발표에서 스마트홈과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하여 주거 공간이 스스로 거주자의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위험 상황을 감지하는 방식에 대해 소개했다. 이 연구는 거주자가 별도의 조작 없이도 자연스럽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한다. 스마트 센서 기반 모니터링을 통해 거주자의 이동 패턴을 분석하고 이상 행동을 감지하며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평가한다. 에이아이 예측 분석을 활용하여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건강 이상 징후를 조기에 감지하고 필요시 경고 신호를 보낸다. 자동 응급 대응 시스템을 통해 낙상이나 급격한 건강 상태 변화가 감지되면 즉시 보호자 및 의료기관에 알림을 전송하여 신속한 조치가 가능하도록 한다. 고령자가 일정 시간 움직이지 않거나 비정상적인 행동 패턴이 감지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경고를 발송하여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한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한 편의 기능을 넘어 고령자와 독거 가구의 안전을 보장하고 조기 건강 이상 감지를 통해 의료 대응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